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십이월 이십칠일 토요일이고요. 자, 현재 시간 오후 다섯 시 오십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요, 에이비엘바이오와 메지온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요. 자, 금요일날 마감 현황과 함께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와 메지온에 대한 새로 나온 뉴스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부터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에이비엘바이오 오 점 팔칠 퍼센트 정도 금요일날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사실 뭐 이십만 원을 돌파는 못했지만 박스권 상단 저항선 부분까지 다시 올라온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에이비엘바이오가 금요일날 상승을 한 데는 얼마 전에 기술 수출을 했던 글로벌 제약사인 일라이 릴리로부터 팔백오억 원에 달하는 연구개발 자금을 확보를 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금요일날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제가 장중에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무료정보방에 이야기를 해드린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일단은 지난달에 체결을 했던 기술 이전 계약의 후속 행정 절차가 마무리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행정 절차가 완료됨에 따라서 다음 달에 그랩바디 플랫폼 기술 이전 및 공동 연구개발 계약의 선급금인 오백팔십오억 원과 지분투자금 이백이십 원을 수령을 한다라고 공시가 나온 부분이 있고요. 자, 이렇게 총 수령 금액이 팔백오억 원 규모의 실탄을 확보를 하면서, 자, 앞으로 에이비엘바이오는요, 이번에 확보한 팔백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유동성을 바탕으로 해서 이중항체 플랫폼인 그랩바디, 그리고 이중항체 에이디씨에 관련된, 그리고 dual payload 에이디씨까지 차세대 파이프라인 연구 개발을 가속화할 계획이라고 밝힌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요, 현재 시장에서 에이비엘바이오를 주목을 하는 데는 다음 달에 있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에이비엘바이오가 참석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 제이피모건에서는요, 이상훈 대표가 직접 참석을 할 예정이고요. 빅파마들과 추가적인 기술 수출에 대한 논의가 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확보가 됐던 레퍼런스를 바탕으로 해서 후속딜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으로 에이비엘바이오가 박스권 상단권까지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바라보게 되면요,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수세가 나온 부분이 있고요. 특히나 연기금에서 다시 매수세가 들어온 부분이 있습니다. 자, 사실 뭐 외국인 같은 경우는요, 그전에도 꾸준하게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이어졌던 부분이 있습니다.
중간에 매도세가 나오긴 했지만 매수세가 훨씬 더 우위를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렇게 외국인들이 환율이 높은데도 불구하고 에이비엘바이오를 꾸준히 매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자, 지금의 가격이 절대 고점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이비엘바이오를 여러분들한테 십이월 십칠일 날 추천을 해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얼마 되지 않았죠. 추천 매수가가 십구만 원인데도 불구하고 절대 지금이 높은 가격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달에 있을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추가적인 기술 수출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저는 솔직히 다음 달에 있을 제이피모건에서의 추가적인 기술 수출과 함께 이번에 에이비엘바이오는요, 그랩바디 B의 적응증이 기존의 퇴행성 뇌질환을 넘어서 비만 쪽으로 확장이 됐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의 시장은요, 물론 에이디씨 관련된 부분과 뇌혈관 뇌출혈 쪽에 시장의 관심이 굉장히 많이 쏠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두 가지를 제외하고 가장 많이 시장에서 주목을 하는 바이오 섹터는 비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어떻게 보면 에이비엘바이오는요, 알테오젠의 성장 궤적을 그대로 따라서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저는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이십만 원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본격적인 새로운 가격대로의 상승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어제를 기점으로 해서 이십육 일이죠. 자, 양도세 이슈로 인한 시장에서 떠났던 큰 손들이 월요일부터 국내 시장으로 다시 돌아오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부터 연말 연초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대비를 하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제가 무료정보방에서는요, 에이비엘바이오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그리고 각 종목별 실시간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하나하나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추가적인 수익을 위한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메지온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자, 메지온 금요일날 사 점 구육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정확하게 조정이 끝나고 나서 상승 추세선 근처에서부터 반등이 나온 부분이고요. 자, 물론 기술적인 반등이긴 하지만 팔만 원을 다시 회복을 하면서 다음 주에는 단기 추세선까지 돌파를 한다고 하면 추세 전환이 나오면서 다음 상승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특히나 메지온 같은 경우는요, 유데나필, 현재 미국과 아시아에서 임상 삼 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메지온은요, 미국 특허청에서 폰탄 환자를 대상으로 한 유데나필의 핵심 특허 출원에 대해서 허가 통지를 받고 관련 행정 절차까지 완료를 한 상황입니다. 자, 물론 특허 취득 이후에 재료 소멸로 인식이 된 차익 매물이 한번 나온 부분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특허 취득 이후에 조정이 나왔던 부분이 있고요. 하지만 이 조정은 상승세에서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차익 매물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에 메지온이 이 상승 추세선을 장기 추세선까지 깨고 내려왔다라고 하면, 자, 완벽하게 메지온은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는 그런 종목으로 시장에서 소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추세선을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장기 추세선까지 아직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볼린저 밴드 중단 부근인 팔만 원을 다시 회복을 했더란 이야기는 단기 추세선까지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향한 상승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메지온 같은 경우는요, 제가 크리스마스 이브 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팔만 삼천삼백 원 구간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고요. 자, 그리고 사실 메지온 같은 경우는 제가 사만 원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고점에서 한번 매도를 했던 종목입니다. 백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한번 얻었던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조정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한 종목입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메지온의 삼상 임상에 대한 모멘텀이 여전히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메지온 같은 경우는 봉이나 월봉으로 바라보게 되면 이천이십 년도에 메지온의 삼상 임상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난 폭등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물론 삼상 임상에 실패를 하면서 하한가가 삼 일 연속 나오면서 엄청난 폭락이 나왔던 부분도 있지만 삼상 임상 결과 나오기 바로 직전까지는 최고점 근처까지 올라갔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이야기는요, 앞으로 삼상 임상 전까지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이야기고요. 자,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나 메지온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을 포함을 해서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나중에 제가 매도하는 매도 타이밍까지 장중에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 정보방에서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엘케이캠 삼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와이바이오로직스 백삼십오 퍼센트, 에이비엘바이오 오 퍼센트, 인투셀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사십일 퍼센트, 메지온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우린 피티에스 오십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이고요. 자, 그거 외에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삼 개월 동안 추천을 해드린 종목들 전체 합산 수익률이 칠백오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사실 뭐 투자를 하시다 보면 상승도 있고 하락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매수와 함께 현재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는 저도 확실하게 우상향을 할 수가 있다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고 현재까지 매도를 하지 않는 거고요. 여러분들과 저와의 차이점은 어디까지 들고 갈 수가 있는지, 고점에서 팔 수가 있는지 그 정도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차피 연말과 연초에는 새로운 자금 유입과 함께, 자, 특히나 대주주 양도세 이슈로 떠났던 자금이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시장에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크게 차이가 날 수가 있다는 이야기고요. 자, 특히나 저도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확실한 자리가 오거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자리가 올 때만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나 중장기 종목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중간중간 급등 종목들도 중간중간 급등 종목으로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 챙기실 수 있도록 추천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하는 방법으로 꼭 한 번씩 따라서 같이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큰 시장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기회를 여러분들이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제가 어떤 내용들로 올려드렸는지 한 번씩만 쭉 읽어보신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